아, 캐릭터도 전부 돈 주고 사야 돼? 아, 이 캐릭 제가 고른 거라고요? 와, 억울하다. 왜냐면은 오늘 방송하는데 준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하다가 그냥 나갔거든요. 차고로 한번 가볼게요. 카트바디. 아, 이거 다, 다 돈 내고 사야 되는 거네. 휠도, 휠도 다 돈 주고 사야 되는 거고. 아, 내가 고른 거였구나. 와, 나 이거 아닌데. 와, 패키지. 어, 일단 선물 상자 있으니까 다 받을게요. 아, 튜토리얼 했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응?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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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둘, 셋. 네, 일단 옛날에 카트라이더 할 때 보니까 지름길들이 막 있더라고요. 그럼 한번 아이템을 한번 사보겠습니다. 아, 차를요. 차부터 먼저 사 계시네요. 일단 저분 따라서. 아, 아, 이게 드리프트구나. 자, 그러면은 방 한번 다시 만들게요. 자, 친선전으로. 네, 이거는 프렌즈 레이싱이라는, 네, 카카오 게임이고요. 자, 일단은 다시 초대 한 번씩 다 돌려드릴게요. 또 앞분이까지. 오, 네. 다 들어오셨네요. 자, 바로, 바로 스타트. 네, 풀방이네요. <laughs> 제가 일 등 가면은 프렌즈레이싱 제작자라고요? <laughs> 아, 아, 이거 중간에 한 번 나가시네. 네, 일단은 저는 이번에는, 어, 한 사 등? 네, 사 등 정도는 네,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자, 물 마시고. 아, 수호님 튕기, 튕기셨나요? 네. 클랜전 리그는 이제 열 시부터 방송을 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거 하고 수호님도 제가 바로 이 판 끝나면은 초대해드릴게요. 아, 이번에는 기필코, 기필코, 중앙만, 중앙만. 가자. 일 등이다, 일 등이다, 일 등이다. 어, 이거 아이템 못 먹었어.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펫 버프. 아, 지금 오 등, 삼 등, 사 등. 어, 또 아이템 못 먹었어.
네. 지름길로, 지름길로 날라오고, 그리고, 아, 저, 저, 저거 한번 밟자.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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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날라와. 와, 저, 저기 구멍도 있네. 와, 미치겠네. 와, 지금 일 등분 보이지도 않아요. 와, 지금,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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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일 등분은 지금 보이지도 않고. 와, 일단 장애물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장애물을 설치를 좀 하고요. 아, 근데 중, 중간만 했으면 좋겠다. 근데 또 공개하셔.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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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꼴찌, 꼴찌는 안 돼, 꼴찌는 안 돼. 오, 오, 사 등까지 올라왔어. 사 등까지, 사 등까지. 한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올라가자. 한 번 더. 자, 여기서 부스터 써주고, 날라주고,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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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또 큰일 날 뻔했다. 와, 삼 등, 삼 등, 삼 등. 이거 써주면서, 이 위쪽으로 날라가지고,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픈데? 많이 아픈데? 저, 어, 자, 장애물 또 있고, 아, 잠시만. 네, 그리고 방어를 한번 눌러주면서 들어오면 삼 등이겠죠. 와, 네, 이거는 프렌즈 레이싱이라는, 어, 카트라이더 비슷한 게임입니다. 네. 자, 마지막 게임. 네. 피 터지게 한번 해보죠. 아, 이거 이번엔, 이번엔 진짜 하자. 이번엔 진짜 발작. 아, 이번, 이번에도 스타트 못했어. 와. 어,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 이거 모아서 이렇게 가지고, 아, 이거 너무 오래 돌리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전방 공격을 좀 하면서, 네. 전방 공격을 좀 하면서 달려갈게요. 아니, 드리프트 나하고 안 맞는데? 안 돼! 아, 이거 쓴, 쓴 타이밍이 있구나. 와, 이번에도, 이번에도 꼴찌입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드리프트 없이 해야 되겠다.
잠시만요. 개구리님하고의 싸움인가요? 개구리님? 안 돼! 와. 어, 이거 뭐지? 다다다다 뭐지? 다다다 뭐지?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뭐지? 이게 뭐죠? <laughs> 다다다다. 이거 아이템인가요? 다다다다 하면서 가네. 네, 저는 뿅망치가 있습니다. 아, 뿅망치, 뿅망치 어디 있어? 자, 일단 클렌저님하고의 지금, 네. 와. 와, 이거 안 된다. 지금 일, 이, 삼 등 분들이 너무 잘하세요. 네, 와. 오, 오, 꼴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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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꼴찌다, 안 된다. 꼴찌 안 된다. <laughs> 꼴찌 안 된다. 개구리님 죄송합니다. 네. 와, 그래도 마지막에, 예, 마지막에 역전해서. <laughs> 네, 크로클은 열 시에 방송을 합니다. 네, 마지막 게임, 네. 아, 진짜, 예. 어, 시청자분들하고, 예, 재밌게 게임을 해봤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해주신 분들, 네, 다들 감사드려요.